이공이오 학년도 가천대 수리논술 기출 문항카드 사십삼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보겠습니다. 자, 일이 아닌 두 양수 A, B에 대해서 A와 B가 서로 다른 수입니다. 이거를 만족할 때 그랬으니까 로그 A의 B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로그 B의 A라고 쓸 수 있는데 요거는 우리 어떻게 고칠 수 있습니까? 로그 A의 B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죠. 따라서 로그 A의 B의 제곱은 일 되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 될 거고요. B는 그치, 플러스 일일 때는 A랑 같아져서 안 되고 그치, 이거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B equal A분의 일과 같다 된 거 괜찮습니까? 자, 문제는 구 에이 더하기 이십오분의 B, 아, 이십오 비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그랬는데 A, B가 둘 다 양수기 때문에 구 에이 더하기 B 자리에 내가 뭐라고 쓸 수 있어? 그렇죠. A분의 이십오라고 쓸 수 있으니 뭐가 떠올라? 산술기하 떠올라. 그러면 이 루트 둘이 곱하니까 구 곱하기 이십오만 남는 거 괜찮습니까? 정리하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로 나누, 나올 거고요. 따라서 최소값 m은 얼마라는 거? 삼십이라는 거 구할 수 있고, 이때 a의 값을 구해라 그랬는데 이때 등호가 성립할 조건은 얘하고 얘가 서로 어떨 때야? 같을 때 되는 거 괜찮죠? A하고 구하고 자리 바꾸겠습니다. 그럼 a제곱은 구분의 이십오가 되면서 양수다 그랬으니까 그 a 값이 알파가 되면서 답은 얼마? 삼분의 오 되겠습니다. 문제는 m과 알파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했네요. 자, 사십사 번 첫째 항이 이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한다 그랬는데, 자, 여기다 우리 에이엔 잠깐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삼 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이제 십삼 곱하기 에스엔, 에스엔은 이제 어, n번째 항까지 합 그랬으니까 여기다 식을 한번 써보면 이분의 자, 항의 개수 n개고요. 첫 항 더하기 끝항이니까 삼 엔 플러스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크다. 자, 요거는 시그마 한번 쓸게요. k는 일에서 어디까지? 육까지 그랬는데 에이케이 세제곱해서 쓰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칠 n, 아, k의 세제곱 마이너스 자, 이십칠 n의, 아, k의 제곱 플러스 구 케이 마이너스 일 된 거 괜찮습니까? 자, 우변 먼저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얼마 되는 거야? 여기는 사분의 육십육에 삼십육 곱하기 칠십칠에 사십구 된 거 괜찮죠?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여기는 육분의 그리고 육 곱하기 칠 곱하기 십삼 플러스 구 곱하기 얼마? 이분의 육 곱하기 칠 될 거고요. 마이너스 육 되겠다. 자, 정리 한번 하면 이렇게 약분하니까 구 될 거고요. 또 이렇게 약분 될 거고 여기도 이렇게 약분되면 자, 전체적으로 얼마로 묶을 수 있냐면 이십칠로 묶을 수 있으니까 자, 등호는 우선은 쓰지 않겠습니다. 괄호 열고 자, 이십칠 나가니까 여기는 얼마야? 칠, 삼, 이십일 제곱이니까 이십일, 이십일, 사, 아, 이십일, 사백사십일, 이십일의 제곱인 거죠. 마이너스 여기는 구십일, 여기는 삼, 아, 칠 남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육 남는 건데, 자, 이십칠에다가 얼마 곱하라는 거야? 자, 이거는 삼백오십칠 가는 거니까 삼백오십칠. <laughs> 아, 세로 세마기 싫어가지고 그렇다면 얼마야? 팔천백에 그 다음에 오 곱하니까 천, 아, 천삼백오십 되는 거 맞습니까? 거기다가 칠 곱하니까 칠칠에 사십구, 백팔십구. 자, 이거 계산하면 육 빼서 삼이라고 써놓고, 자, 산수 계산합니다. 얼마 되는 거야?
구천육백삼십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우변에 지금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요. 자, 여기 이렇게 지워가지고, 자, 여기다가 십삼 곱하기, 자, 이분의 지금 뭐라고 써 있었어? n 곱하기 삼 엔 플러스 일 이렇게 써 있는 건데, 자, 십삼으로 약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가 지금 이렇게 크다라고 나와 있는 거랑 같으니까, 자, 얼마 들어가? 칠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구십일 되는 거고, 그럼 오십삼 되는 거니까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십삼 곱하기 사니까 오십이에다가 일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지금 식이 어떻게 써 있는 거냐면 이분의 n, 삼 엔 플러스 일 크다. 얼마보다? 칠백사십일보다 크다 그랬는데, 자, 내가 여기다가 대충 숫자 얼마 먼저 대입해 볼 거냐면 둘 중에 하나가 짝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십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이십 곱하기 육십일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이렇게 약분하고 여기가 지금 얼마가 돼? 육백십이 되면 얘는 칠백사십일보다 아직 작죠? 자, n 대신에 이십이 정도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이십이 곱하기 육십육, 육십칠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십일 되는 거니까 육십칠, 육십칠 가는 거니까 칠백삼십칠, 어, 아직도 칠백사십일보다 작으니 얼마 들어가면 이십삼 들어가면 커질 것 같은데, 자, 이분의 얼마야? 이십삼 곱하기 육십구니까 칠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약분하고 나면 삼십오 되는 거니까, 자, 삼십오에다가 얼마를 이십 더하기 삼을 곱해보는 걸로, 그러면 칠백에다가 플러스 백오 되는 거니까 오, 답이 팔백오가 되면서 드디어 칠백사십일보다 커졌으니 우리 찾고 있는 n값이었죠? n의 최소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이십삼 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은요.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t 마이너스 절대값 이엑스 그랬는데 이 함수하고 y는 x제곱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티라고 얘기하겠다. t가 영보다 컸다. 자, 그래프 대충 그려볼 거고요. 그러면 식 어떻게 나오는 거야? 지금 이렇게 y는 x제곱이 꼭지점을 원점으로 가지면서 아래로 볼록인 함수였다. 자, 이 식은 그치, 어, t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그치, t에서 v자가 꺾여 접, 아, 뭐야. 반대로 돼 있겠네. 그렇다면 우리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요거에 몇 배 되는 겁니까? 두 배 되는 거 괜찮죠? 둘 다 y축 대칭이니까. 오, 그렇다면 요 점만 알면 되는 건데 지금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냐면요. y는 그치 마이너스 그대로 나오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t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x제곱 자 넘어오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t가 영 되는 x값을 찾을 건데 x는 지금 양수라는 거 있지 않습니다. 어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에이씨 가는 거니까 일 플러스 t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아, 여기 지금 x좌표가 루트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러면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 에스티라고 하는 것은 갑니다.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루트 일 플러스 t 빼기 일까지. 자, 누구에서 누구 빼는 거야? 직선에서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t dt 이렇게 써 있는 거랑 같습니다. 자, 식 한번 정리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tx. 아, sorry. 여기 tx였죠. <gasps> dt라고 썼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면 t, tx를 영에서 어디까지? 일, 아, 루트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일까지. 근데 문제가 t가 무한대로 갈 때 그랬으니까 그냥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 어떻게 쓸 거냐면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그치 분모 약분하고 나면 t가 양수니까 t에 이분의 삼승 되는 거 괜찮죠? 그럼 st 그대로 대입해가지고 올려도 되겠다. 자, 두 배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x 자리에 얼마 들어갈 거야? 루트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일의 완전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루트 일 플러스 t 마이너스 일의 완전 제곱 그리고 나서는 플러스 t 루트 일 플러스 t가 있고요. 아이고, 너무 길게 썼네. 그치? 어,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어차피 영 들어가면 다 영 나오는 거니까. 그럼 우리는 어차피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분모의 최고차항만 보면 되는 거죠. t의 이분의 삼승 여기 t의 이분의 삼승 있고요. 얘는 그치 영에 수렴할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t하고 이렇게 곱하게 되면 t의 이분의 삼승 나오게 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이 괄호, 자, 앞쪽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있을 거고요. 뒤쪽에는 플러스 일 있을 거고요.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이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삼분의 사 되겠다. 자, 그 다음 사십육 번 갑니다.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t가 y는 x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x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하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지티가 있고요. ft 곱하기 지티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게 그랬으니까 에프엑스, 에프티가 불연속이 되는 점을 찾아라 그 말하고 같죠. 내가 저 주어진 함수식을 그치 절대값 풀어서 써볼게요. 자, 이 그래프 자체가 원래 어떻게 그려져? 영과 이에서 꺾이는 그래프잖아. 아이고 <laughs> 미쳤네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였겠죠. Sorry. 자, 그러면 x제곱 처음에 자 내가 x가 영보다 작거나 그치 또는 x가 이보다 큰 쪽에서 꺼내면 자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 즉 x제곱 마이너스 x 즉 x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거고요. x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접어 올렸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그러면 플러스 삼엑스가 되면서 요거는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삼 요렇게 나오겠네. 다시 말해서 내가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그려진다는 거야? 그치? 둘 다 영, 영은 지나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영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오겠지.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다가 어디 가운데에서는 위로 볼록인데 어디에서 이에서 그랬으니까 원래는 삼이 지금 x 절편이었던 거잖아. 삼에서 접힐, 아, 이에서는 이, 지금 얼마 지나갑니까? 이 들어가니까 이, 일 될 거고요. 밑에 거는 이 들어가니까 그렇지. 이것도 역시 이, 일이니까 둘이 이, 일에서 뭐가 되는 거야? 연속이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서 얘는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지. 어, 그렇다면 여기 한가운데 지금 이 꼭지점이 얼마일 때냐면 위로 볼록인 거니까 여기 지금 이분의 삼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삼일 때 함수값을 알아봐야 되겠다. 그러면 걔가 이제 이렇게 지나가는 그치 에프티하고 이제 만나게 되는 점이니까 사분의 구 마이너스 사분의 잠깐만요. 이분의 삼 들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 플러스 이, 이분의 구 되는 거니까 사분의 구 되겠네요. 그치? 여기가 지금 사분의 구였다. 자, 이제 문제는 여기다가 y는 t를 그려가지고 그랬으니까 그렇지. 자, 우리 그래프 보면서 바로 갈 수 있죠?
T가 얼마일 때, 그치, 영일 때를 기준으로 하고, 누구일 때, 이일 때, 아, 일일 때 기준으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사분의 구일 때 기준으로 한번 하겠다. 그쵸? 어, 일, 여기 영. 그럼 영보다 작을 때는 만나, 안 만나? 그치, 안 만나죠. 영보다 작을 때 안 만나고, 영일 때 한 점에서 만나고요. 그 다음 영과 일 사이에서는 영과 일 사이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날 거고, 그 다음에 일일 때는 몇 점에서 만나? 그치, 일일 때는 보입니까? 한 점, 두 점, 세 점. 되는 거 괜찮죠? 사분의 구일 때도 몇 점에서 만납니까? 세 점에서 만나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세 점, 여기서도 세 점. 그런데 그 사이에서는 몇 점에서 만납니까? 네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조금 더 연장해서 그렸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 사이에서는 네 점에서 만나고 있더라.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얘가 지금 누구 그래프야? y는 에프티 그래프가 될 건데요. y는 에프티는 불연속이 되는 점이 영하고 일하고 사분의, 아이쿠, 일이 아니죠. 아, 잠시만요. 아까 이일 때 내가 함수값을 잘못 찾아. 이, <laughs> 이 이구나, 여기. <laughs> 쏘리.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 이였네요. 그치? 아, 쏘리, 쏘리. 내가 묻혀줄 줄 알았지? 자, 그렇다면 G는, 지티는 뭐라고 해야 돼? F가 불연속인 점을 전부 다 인수로 가지고 있으면 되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그랬으니까 근색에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지티라고 썼으니까 T로 쓸게요. T, 티 마이너스 이 곱하기 티 마이너스 사분의 구라고 쓸 수 있겠다. 문제는 에프일 곱하기 더하기 지일 그랬으니까 지일 먼저 구하고 갈게요. 그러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칠, 아, 사분의 오 되는 거죠? 이 값은 사분의 오 나올 거고요. 그 다음 에프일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일일 때 함수값이 얼마니? 라고 물어보니까 일일 때는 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는 둘이 뭐 해라? 더해라 그랬으니까 사분의 오 더하기 팔 되는 거니 사분의 십삼이 답이겠습니다. 자, 사십칠 번 갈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x는 팔에서 최대값을 갖는 이 차 함수 그랬으니까요. 뭐 에프엑스를 어디까지 쓸 수 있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팔의 완전제곱 플러스 뭐 c 이렇게 쓸까요? 자, 얘가 에프엑스인데 지엑스는 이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로 나누어져 있, 아, 에프엑스. 자, 이게 지엑스는 해서 한꺼번에 써봅니다. 자, 여기다가 에프엑스 플러스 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칠의 완전제곱 플러스 c에서 에프엑스를 빼라 그랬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팔의 완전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이분의 칠. 지금 절대값 안 계산해서 정리 좀 하려고. 그럼 뿔마 c는 없어질 거고요. 합차로 계산할게요. 자, 이분의 일 먼저 쓰면, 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한번 그대로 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붙어 있고요. 한 번 더 하면 얼마야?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 되는 거 괜찮나요? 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 되는 거 한 번 빼면, 잠깐만요. 마이너스 팔에서 칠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거기다가 칠 있고요. 그러면 산수 계산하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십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뭐라고 쓸 수 있어? 절대값 x 빼기 사라고 써도 되겠다. 이거는 지금 x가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x가 a보다 클 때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이렇게 생긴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에이 값을 구하는 과정을 그랬는데, 자, 먼저 에프엑스 그래프 위쪽에 있는 거 그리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지금 여기 꼭지점일 때가 팔 되는 거고요. 지금 이 밑에 있는 절대값 그래프는, 그치, x equal 사에서 꺾이는데 예를 들어서 사일 때 뭐 이쯤에 팔이 있으니까 팔 옆에 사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사, 영에서 꺾이는 건데 예를 들어 어, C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그려봅니다. 내가 여기다가 사일 때 이 그래프가 지금 미분 가능했어야 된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얘하고는 최선을 다해 미분 가능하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하고 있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괜찮나요? 어, 근데 어쨌든 A가 만약에 사보다 작은 쪽에 이렇게 A가 있었다면, 자, 그래프 어떤 식으로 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A보다 작거나 같은 쪽은 F를 살려라 그랬으니까 F를 살려라. 여기를 이렇게 그릴 거 아닌가요? 그쵸? 그 다음에 이거보다 큰 거는 절, 얘를 그려라 그랬는데 말이 안 돼. 벌써 사에서 미분이 아, 왼쪽에서 불가능하면서 이 A일 때 또 뭐가 되는 거야? 불연속이 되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버려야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지금 A가 사보다 작을 때였죠. 자, 이제 A가 사보다 클 때 볼게요. 그러면 자, 이쯤에 또 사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A가 어디 있을 거냐면 A를 내가 뭐 이쯤 어딘가에 A를 한번 잡아보려고. 되는 거 괜찮사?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A보다 작은 쪽에서는 누구를 살리라 그랬어? F를 살려라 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A보다 큰 쪽에서 누가 저기에 있는 이 절대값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만약에 생겼다면, 만약에 저 절대값 그래프가 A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면 여기 미분 가능하면서, 그치? 그러면 여기 이렇게 생겼을 텐데, 그치? A보다 큰 쪽에서는 누구 절대값 그래프를 따라가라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미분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제 그릴 수 있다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다시 말해서 A는 사보다 컸어야 된다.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랬을 때 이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니까, 자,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먼저 연속 조건 따져야 되니까 에프에이와 에프 사, 사가, 아니, 지사가, 지에이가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A 집어넣었을 때 같아야 되고, 미분했을 때 같아야 되니까 G'을 여러분은 limit x가 아, A 마이너스로 갈 때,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써야 되고, 나는 그냥 씁니다. 자, 그럼 저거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팔 되는 거 괜찮죠? 아래쪽 미분하면 자, 오른쪽이니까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자, 이거 집어넣고 갖다 풀었어야 되잖아. 이거는 지금 x가 a보다 작을 때, 요거는 x가 a보다 클 때 되는 거 괜찮죠? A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a 플러스 팔이 얼마 되는 거야? 지금 일 되는 거니까 a 값은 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는 칠보다 작은 쪽, 칠보다 큰 쪽. 그러면 칠보다 작거나 같은 쪽과 칠보다 큰 쪽에서 연속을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자, 저 위식에다가 내가 칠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 더하기 c는 누구랑 같아야 돼? 칠 들어가니까 삼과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c 값은 얼마 된다는 거? 이분의 아, 육, 아, 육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자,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에프에이 그랬단 말이야. 그럼 에프에이라고 하는 것은 에프 칠 구해라 그 말이니까 누구랑 똑같아? 자, 에프엑스가 저 위쪽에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칠 빼기 팔이니까 제곱하면 일이고요. C값은 이분의 칠 나오는 거고요. 최종적인 답은 삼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 아, 사십팔 번 갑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문제는 이거의 최대값이 알파, 최소값이 베타인데 그거 최대 최소의 곱이 얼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에프엑스 먼저 예쁘게 정리할 수 있죠. 에프엑스는 자, 사인이 이분의 삼 파이 만났으니까 뭘로 바뀌어? 코사인으로 바뀌는데 제곱이니까 부호 따지지 않아도 되죠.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 만나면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죠. 그런데 일 사분면이니까 그대로 거기에 플러스 오 그랬어. 그러면 우리는 코사인 제곱은 그쵸? 일마 사제곱으로 고치니까 마이너스 이 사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x 이 더하기 오는 칠 되는 거 괜찮죠? 자, 완전 제곱 고쳐봅니다. 아이고, 여기 x를 빠뜨렸네요. 사인 x 마이너스 얼마 되는 거야? 아, 플러스죠? 이분의 일의 완전 제곱. 그러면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능, 아, 플러스 이분의 일 갔어야 되죠? 아, 그럼 얼마입니까? 플러스 이분의 십사, 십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거니까 어차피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가 지금 얼마인 거야? sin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건데 사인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여? 마일에서 일까지 움직이는 거니까 요런 범위 내에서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지금 최대값은 이미 이분의 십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은 일일 때 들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이 되어서 얼마? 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이고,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laughs> 칠 빼기 사였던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최대값 알파는 이분의 십오 나올 거고요. 최소값 베타는 삼 되는 건데 문제는 알파 베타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이분의 사, 십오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아, 여기까지였네요. 자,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